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현 시점은 이공이삼 모든 시험이 종료된 직후의 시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러분과 새로운 이공이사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마련한 시간입니다. 아마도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신 또는 이미 저와 함께 합을 맞춰보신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고백을 먼저 하고 싶습니다. 이번 시험도 역시 평소와 마찬가지로 시험장에 입실해서 여러분 옆자리에서 시험에 응시했었습니다. 시험이 끝난 직후이기 때문에 많은 수험생들이 성적 상승 후기와 그리고 선생님 백 점 맞았어요 라는 좋은 소식들을 올려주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평소에 같았으면 이, 이 후기 중에서 샅샅이 찾아보면서 노베에서 유의미한 성적을 낸 여러분들을 역추적하면서 그 역추적한 결과들을 커리큘럼에 녹아내기, 녹여내기 위해서 집중하고 몰입하고 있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그런데 시험 당일에도 어, 시험 당일 저희가 입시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가답안을 전국에서 가장 먼저 올려드렸죠. 그리고 라이브를 해설을 했고 그리고 적중 페이지들을 당일 정리해드리면서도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시험지를 마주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더 이상 영어는 n분의 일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 여러분 우리 체감상 다섯 과목을 공부하니 n분의 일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영어가 가지고 있는 체감상 비중은 n분의 일 그 이상으로 무거웠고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험을 통해서 n분의 일 이하일 수 있다. 전략과 방향성만 정확하다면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확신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여러분과 먼저 하고자 합니다. 시험이 끝나고 난 직후 평이한 시험이다 라는 총평이 일색입니다. 고로 공부를 덜해도 좋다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시험이 공개, 경쟁, 채용, 임용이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 여러분 우리가 합격 컷을 여기라고 보도록 할게요. 시험이 평이해졌다, 평 난이도가 낮아졌다, 어렵지 않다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컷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컷이 올라간다. 고로 하나의 실수가 또 하나의 실수가 매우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n분의 일 이하로 내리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공부의 양을 줄인다거나 해야 될 걸 덜 한다거나 아예 문제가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전술로 움직여야지만 n분의 일 이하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우리 팀의 목표는 여러분이 적은 시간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결과를 낼 수 있는 것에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이공이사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커리큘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핵심 개념과 문풀 전략, 그리고 문제풀이 트레이닝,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먼저 핵심 개념과 문풀 전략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사 개월의 기간 동안에 모든 문제풀이에 필요한 모든 전략들을 이 안에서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자, 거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 저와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사 개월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져나가는 시간 칠 개월의 문제풀이 트레이닝 시간이 있는 거죠. 실제 합격을 위해서 필요한 시간은 이 사 개월입니다. 이 사 개월 동안 실력은 비약적으로 늘고요. 그리고 이후에 칠 개월의 시간 동안 단단하고 그리고 완결하게 이 과정들을 훈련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사 개월과 칠 개월의 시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어떤 것들을 섭취하고 흡수하고 보고 경험하느냐가 이후의 문제풀이를 결정합니다. 문제풀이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적용하는 연습, 속도를 높이는 거고 훈련량을 느끼, 늘리면서 능숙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사 개월의 시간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유가 결정되는 거겠죠. 자, 전체적인 개념과 문풀 전략 그리고 문제풀이에 해당되는 실제 강의 컨텐츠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입문, 기본, 압축 개념, 그리고 문제풀이입니다. 여기까지 모든 핵심 강의가 단 사 개월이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이후에 문제풀이를 통해서 다독다독 다독이는 거죠. 자, 이 컨텐츠 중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여러분에게 결과를 나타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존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떻게 했습니까? 영문법, 어려운 용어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막상 배워도 문제에 바로 적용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명무실하지 않았습니까? 아예 그런 근원을 싹 잘라버립니다. 눈으로 바로 보고 이해하는 영문법, Visual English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세계관은 이렇습니다.
자, 명확하고 직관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바로 보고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게 합니다. 자, 더듬거리는 시간, 저는 시간이 없이 바로바로 그 자리에 적용할 수 있는 시그니처들을 활용해서 문제에 가장 효율적인 점수를 뽑아냅니다. 우리 학생들 문법 안 틀려요 라는 말의 시작의 자신감은 바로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이미 사십삼만 명의 학생들이 경험했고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확신을 내고 결과를 내는 게 바로 새로운 시작, 다른 결과, 비주얼 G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저와 함께 영어의 모든 근간이 되는 문법을 시작하시고 난 후에 이제 우리가 뭐가 필요하죠? 문장을 읽어야 되죠. 단 하루 만에 문장이 읽혀요. 신기해요. 어떻게 이게 되죠? 라는 여러분의 후기 일색의 구문엑스 칠공식 이십사 년도 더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장을 가장 빠르게 읽고 정확하게 정답을 뽑아낼 수 있도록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저희는 어떤 문법 용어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위치에 나왔을 때 이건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이 위치에 나왔을 땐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라는 것들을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위치 기반으로 함께합니다. 당연히 위치 기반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실제 문장을 보면 속도가 나고 정확성이 높아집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문장이 읽히고 무슨 내용인지 파악이 되네요. 그 구문X가 여러분의 빠르고 정확한 문제 분석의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난 이후 문장을 보았으니 이제 문제를 보아야 되겠죠. 자, 이공이사 독해 테크닉. 여러분이 기존에 공부하셨던 그 방식대로 넌 문제, 난 수험생. 그러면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지문, no, 선택지입니다. 선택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출제자의 생각을 역으로 찌르고 들어가는 거죠. 그게 바로 에이비 분석, 에이비 테크닉입니다. 이후에 본문의 모든 내용은 전 우주의 모든 지문은 지에스로 통합니다. 지에스를 통해서 문장을 분석하고 빠르게 핵심을 정확하게 뽑아내는 연습, 독해 테크닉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G, 그리고 구문X 칠공식, 그리고 독해 테크닉까지. 이런 단계를 밟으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이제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제 얘기를 했으니 여러분은 지금 어떤 유형이실까요? 우선 A 유형이실 수 있겠죠? 선생님, 저 미국에서 왔어요. 음, 그랬어요? 저 이번에 편입을 성공했습니다. 제가 이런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A 유형의 수험생들이 있겠죠. 자, put your hands up. 혹시 A 유형의 수험생이세요? 반가워요. 자, 혹시 저는 A는 아니고요. 그냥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래요. 중고등학교 때 수능 성적을 마지막으로 참 열심히 했던 기억은 있지만 그 이후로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B 유형.
선생님, 저는 저기 중고등학교 때도 조금 좀 등한시했습니다. C 유형 반가워요. 이렇게 A, B, C 유형으로 현장과 온라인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경험하고 여러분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쌓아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의 나의 모습이 아니라 그동안 회사를 다니느냐, 그동안 대학 생활을 하느냐, 그동안 육아에 전념하느냐, 내가 얼마나 변했는지 아직 확실히 모르겠다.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실력이 될지 옛날 게 생각이 날 듯 말 듯하다. 그렇다면 여러분 객관화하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 에듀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pre-test라는 영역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실제 여러분의 지금의 모습을 정확하게 수치로 정리할 수 있는 테스트지가 있어요. 물론 테스트는 우리가 참 어우 좀 등한시, 좀, 좀, 좀 안 좋아. 그런데 이 테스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단계에서 어느 커리큘럼부터 안착하고 시작하셔야 될지를 매우 객관적으로 수없이 많은 합격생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그대로 적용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e-test를 보시고 난 후에 저랑 같이 커리를 시작하신다면 우선 먼저 세 가지 유형으로 제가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어, 육십 점 이하. 제가 조금 공부했던 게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어, 예전에 좀 분명 했던 거는 같은데요 싶으신 유형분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새노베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노베. 세상에 노베는 없다. 중고등학교 때 배우셔야 될 필수 개념들을요, 단 네 시간 동안에 싹 정리해드립니다. 한번 들어봤었는데 잊었던 그 개념들을 여러분 기억 저편에 있는 걸 끄잡아서 가장 최전선에 만들어드리는 강의가 새노베. 단 네 시간 동안에 육 년 동안의 핵심 개념을 정리해드려요. 괜찮겠죠? 새노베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새노베부터 차근차근 차근 저와 함께 단계를 쌓아가셔야 되는 첫 번째 유형. 음. 두 번째 유형은요. 음, 제가 육십오 점 그리고 칠십오 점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분들은 적용을 강화하셔야 돼요. 어, 분명히 베이스가 없는 상태는 아니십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어, 적용했었을 때 분명히 아는 개념인데 왜 문제에서 이게 답인 걸까? 왜 나는 바로 이 개념을 적용하지 못했지? 해설을 드릴 땐 분명히 알았는데. 이런 분들을 위한 적용 커리큘럼입니다. 음. 자, 우리 시그니처인 비주얼지 칠공식 그리고 여러 가지 강의들을 통해서 실제 공시에 맞게 전략을 탄탄하게 쌓아나가셔야 되는 두 번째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 저는 팔십 점 이상이 나오는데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영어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두려움도 없고 그리고 이미 소기의 성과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 하셔야 될 건 딱 한 가지. 공시에 맞게, 공시 문항에 맞게 최적화하는 단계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시에 맞는 훈련 프로그램 중에서 문제풀이에 집중하셔야 되는 여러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풀을 강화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통해서 짧은 시간 투자하셔서 빠른 결과를 내실 수 있는 세 번째 유형까지 단계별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 그러면 여러분 이 유형 중에서 세 번째 유형이 가장 많은 결과 분포도를 가지고 있을까요? 가장 아웃풋이 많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가장 많은 아웃풋은 이 두 유형에서 내가 시작할 단계에 약점이 있다는 걸 먼저 인정을 하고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한눈 팔지 않고 하셨던 분들이 놀랍게도 저희 통계에서는 가장 높은 결과치를 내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 제가 많은 성적 상승 후기와 백 점 세례들을 보여드렸죠. 이것은 카페에 가시면 그대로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그분들이 어떻게 공부하셨는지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직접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 어, 저는 이렇게 유배를 많이 가지고 저 베이스 많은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보다는 저 노베부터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동안 참 감사했습니다. 라는 글들이 일색이에요. 왜 그럴까요? 한눈을 팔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음, 저의 전략과 전술과 함께 한눈 팔지 않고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엄청나고도 귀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먼저 스스로를 객관화하시는 걸 먼저 하실게요. 그리고 나서 저와 함께 여러분이 지금 이 전체의 커리큘럼 중에서 어디에 안착하시는 것이 가장 나답고 나에게 맞는지를 같이 상의하고 그리고 머리를 맞대고 같이 고민하자고요. 기억하실게요. 먼저 사 개월에 가장 중요한 실력을 급상승할 수 있는 이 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탄탄하게 나누는 칠 개월의 시간들이 있죠. 자, 이렇게 사 개월과 칠 개월 커리큘럼으로 여러분이 빠르고 안정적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데요. 저희 팀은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어, 새로 시작하는 시험의 마음들, 어, 그리고 그 용기, 열의, 그리고 열정 이런 것들, 한 번의 쏠림 이런 것들이 시험 기간을 끝까지 여러분 지켜주지 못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신 여러분들, 우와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내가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마음이 드신가요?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번의 열의와 쏠림으로 일 년 동안에 우리를 지켜나가지는 못합니다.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공부하고 올바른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지 체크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긴장을 놓치지 않도록 텐션을 유지시켜주는 게 바로 저희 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일 학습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 매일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학습을 지원합니다. 매일의 학습 플래너, 여러분이 이동하실 때 들을 수 있는 에이에스엠알, 그리고 스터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집에서 혼자 공부하시던 현장에서 공부하시던 여러분을 놓아버리지 않도록, 아이 될 대로 되라 그래 가 아니라 하루하루 여러분들을 책상 앞으로 당겨가게 하는 힘을 저희 팀에서는 매일 학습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매일 학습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저희 스터디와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 저희 카페에 들어오셔서 다른 사람들의 공부 인증, 어, 성적 상승, 그리고 합격 후기 등을 보시면서 내 모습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는데 나도 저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롤모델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또 카페가 합격생분들이 참 많이 활동을 해주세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어, 직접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수도 있고 인연이 닿는다면 내 직렬의 선배들도 직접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주 토요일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는 알림장을 통해서 이번 주말에 학습에 보완해야 될 부분, 그리고 다음 주에 나갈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제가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하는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 어, 선생님 이런 건 어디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하면 어떤 게 좋아요? 이런 궁금한 내용들을 여러분들 영상으로 제가 따로 준비해서 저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소소한 거, 공부하실 때 필요한 문구류 하나, 회독이라는 건 무엇인가요? 공부할 때 계획은 어떻게 짜야 되는가요? 여러분이 궁금하신 모든 내용들을 시기에 맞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함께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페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험에서 여러분들이 강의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실 수 있도록 저희 팀은 카페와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컨설팅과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의 활동을 여러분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안내해드렸던 내용 중에 조그만 부제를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공이사 그리고 그 이후의 시험은 확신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영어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의 합격입니다. 저희 팀은 이 점을 가슴에 새기고 앞으로 여러분과 운영할 모든 커리큘럼에서 여러분의 합격을 가장 우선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사 개월 안에 끝내고 난 후에 다른 학습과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게 스마트하고도 전략적인 커리큘럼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여러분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선생인 것처럼 저도 저에게 은사님이 있고 스승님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은사님이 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제가 자교육으로 음, 저 나갑니다, 교수님 라고 했을 때 정혜양, 어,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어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다. 가르치는 사람이 그 과목에 미쳐있지 않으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그 과목을 좋아하지 않아요. 정혜양은 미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미쳐 있어요. 고로 여러분들은 이 과목을 좋아하게 되고 좋아하게 되면 잘하게 되실 겁니다.
그런 과정들 저와 함께 시작하는 첫 걸음이 이 영상입니다. 아마도 중간에 영상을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그리고 우리 팀이 목표로 하는 것들이 여러분에게 전달이 되고 마음으로 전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공이삼 합격을 위한 첫 강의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미친 듯이 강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정혜였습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